신은 죽었다. 니체의 가장 유명한 말이죠. 신은 죽었다. 이 말은 단순한 부정이 아니라 인간이 더 이상 절대적 가치에 의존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. 이제 우리는 스스로 가치를 창조해야 합니다. 우리가 의지했던 기존의 질서가 무너졌다면 이제 무엇을 믿고 살아갈 것인가? 그것이 니체가 우리에게 던진 질문입니다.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. 삶은 고통과 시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. 우리가 겪는 아픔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당신이 견디고 있는 어려움이 결국 당신을 더 강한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.